이천 년대 후반에서 이천십 년대 초반 우리 사회는 디지털 transformation 역량을 강조하는 시대로 변하였습니다. 즉, 고객의 인터넷 채널, 모바일 채널뿐 아니라 모든 온오프라인에서 고객의 행동에 일관성 있게 대응할 수 있는 omnichannel 역량이 중요하였죠. Omnichannel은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이 모바일 뱅킹 앱으로 이체를 하는 도중에 문제가 발생하여 서비스가 중단되었습니다. 고객은 이체와 관련된 문제를 빨리 처리하기 위해 콜센터에 전화하게 됩니다. 그러나 콜센터 시스템은 고객이 무슨 연유로 전화를 했는지 모르고 일상적인 멘트만 내보냅니다. 계좌조회를 하시려면 일 번, 이체를 하시려면 이 번 등 음성 메시지가 흘려 나오겠죠. 즉, 콜센터 시스템은 고객의 행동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모든 채널 간에 일관성 있는 대응을 할 수 있는 역량이 omnichannel입니다. 고객이 콜센터에 전화를 했을 때 고객님은 이체하는 도중 문제가 발생하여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이체 문의를 하시려면 일 번, 계좌조회를 하시려면 이 번 등 채널 간의 일관성 있는 대응 역량이 omnichannel인 것입니다. 이 시대를 지나 지금은 디지털 재발견, 즉 reinvention 시대로 진입하였습니다. 디지털 재발견은 새로운 경쟁관계, 새로운 유형의 고객관계, 그리고 산업 비즈니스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역량을 의미합니다. 혁신적인 전략, 상품과 경험을 통해서 수익과 결과를 창출하기 위해 이전에 수행하던 비즈니스 방법과는 달리 디지털 기술들을 통합하여 고객들이 희망하고 원하는 경험들을 제공할 수 있는 역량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이 디지털로 변할 수 있는 시대, 블록체인이 어떻게 기업 비즈니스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이 기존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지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A은행에서 B라는 은행으로 이체를 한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는 인터넷 또는 모바일 뱅킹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이체를 실행을 했습니다. 고객의 요청은 A은행을 통해 금융결제원으로 요청하게 되고 금융결제원은 B은행으로 송급 요청을 하게 됩니다. 오후 여섯 시가 되면 금융결제원은 오늘 발생한 타행이체 기록들을 각 모든 은행들한테 전송하게 됩니다. 각 은행들은 각 은행이 가지고 있는 타행이체 기록들과 금융결제원으로부터 받은 타행이체 기록들을 비교하는 작업들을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비교하는 작업들을 대사 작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타행이체 비즈니스 모델에 블록체인을 적용하면 어떻게 변화할 수 있을까요?
바로 중개자인 금융결제원을 거치지 않고 은행들 간에 직접 거래할 수 있는 모델로 거래 기록들은 모든 은행들이 투명하게 거래 기록들을 공유하게 됩니다. 모든 은행들이 똑같은 거래 복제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사 과정들은 생략할 수 있겠죠. 기존 타행이체 모델에서는 각 은행들의 타행이체 기록들을 각자 다르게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검증하는 대사 과정이 필요했지만 블록체인을 이용하면 이러한 대사 과정이 생략될 수 있습니다. 기업들 간의 거래에서 분쟁이 발생하면 거래 기록들을 비교하며 대사 과정을 통해 원인 과정을 찾아야만 했던 것과는 달리 대사 과정 없이도 바로 어떤 지점이 잘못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블록체인은 중개자를 거치지 않고 모든 참여자들 간에 거래한 내역들이 일관성 있게 분산 저장되어 공유되기 때문에 기존 비즈니스를 효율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글로벌 기업 사례로 캐나다의 여섯 개 은행들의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은행 거래를 하기 위해 매년 무엇을 할까요? 바로 공인인증서 재발급입니다. 매년 A라는 은행에서 공인인증서를 재발급받고 난 후 나머지 거래하는 모든 은행에 타행 공인인증서 등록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거래하는 은행이 많으면 많을수록 매우 불편한 작업이 됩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캐나다의 여섯 개 은행들은 고객의 디지털 신원 정보를 블록체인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여섯 개 은행 중 하나의 은행의 신원 인증 과정을 통해 등록 절차를 거치면 거래하는 나머지 은행에는 등록 절차 없이도 은행 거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한 사례입니다. 이러한 서비스는 은행을 넘어 공공기관의 주민등록증도 디지털화하여 신원인증 과정들을 간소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될 것입니다. 블록체인을 활용한 또 다른 사례로 네덜란드의 자전거 비즈니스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덜란드 자동차 등록청인 알디더블유라는 공공기관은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자전거 도난 사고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기존 시스템에서는 일단 도난 신고가 발생하면 관련 기관에 도난 사고 정보가 전달되며 피해자는 일일이 경찰, 자전거, 거래 상점에 일일이 신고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자전거 비즈니스 생태계에 블록체인을 도입을 함으로써 신고가 등록되는 순간 모든 기관이 동시에 사실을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전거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보험회사가 참여하여 자전거 보험 상품과 연계하여 도난 및 사고 보장보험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산업에서도 많은 변화의 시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에프디에이나 씨디씨는 개인의 임상의료 데이터를 병원들 간에 공유함으로써 프로세스를 효율적으로 개선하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하였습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어떤 의미일까요? 만약 제가 A라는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습니다. 물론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사진도 촬영했습니다. 하지만 A라는 병원의 의사는 저를 치료할 수 없다고 상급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라고 합니다. 저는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사진들을 씨디로 복제받아 상급 병원에 제출합니다. 하지만 제출한 씨디는 대부분 무용지물이며 상급 병원에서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사진을 다시 찍어야 합니다. 이것은 환자에게 비용적으로 이중부담이겠죠. 이러한 비즈니스 영역에 블록체인을 이용하면 병원들 간에 개인의 헬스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함으로써 환자의 비용 부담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많은 사람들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통해서 혈압 정보 등의 규칙적인 생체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의 규칙적인 헬스 데이터를 병원에 있는 불규칙적인 헬스 데이터와 블록체인을 통해서 공유한다면 향후 의사들이 진단을 할 때 더욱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것이 블록체인이 주도하는 생태계의 변화입니다. 이렇듯 블록체인은 기존 산업에서 디지털 재발견의 통찰력을 통해서 산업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전에 수행했던 비즈니스 방법과는 달리 디지털 기술들을 통합하여 고객들이 희망하고 원하는 경험들을 제공하는 사회로 발전시킬 수 있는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디지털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은 모두 디지털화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디지털 세상에서 디지털 재발견 역량을 통해 기존 산업 생태계에서 비즈니스 프로세스, 시간 단축, 효율화, 비용 절감, 사이버 리스크 완화를 통해 신뢰된 네트워크로 발전될 것입니다. 요즘처럼 사 차 산업혁명 등 기술이 주도하고 있는 세상에서 기업들은 디지털 재발견 역량이 매우 필요합니다. 이러한 역량을 통해 기존의 비즈니스를 변화시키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기반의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생태계를 변화 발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이 바로 블록체인인 것입니다.